이찬원, KBS 오십이 주년 홍보영상 대표 모델로 깜짝 발탁. 가수 이찬원이 KBS 오십이 주년 홍보영상의 대표 모델로 선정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데뷔 육 년 차인 그는 이제 케이비에스를 대표하는 얼굴로 자리 잡게 되어 많은 팬들의 관심과 축하를 받고 있다. 최근 케이비에스는 창립 오십이 주년을 기념하여 새로운 홍보 영상을 제작하며 이찬원을 모델로 발탁했다. 이는 이찬원이 대중들에게 전하는 긍정적인 이미지와 친근한 매력, 그리고 다채로운 방송 활동을 통해 얻은 신뢰감 덕분이라고 볼 수 있다. 케이비에스 측 관계자는 이찬원의 밝고 따뜻한 이미지가 케이비에스의 가치와 잘 맞아떨어져 대표 모델로 선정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이찬원이 케이비에스 모델로 선정된 이유. 이찬원이 케이비에스 홍보 영상의 대표 모델로 선정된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그의 선한 인상과 따뜻한 미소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호감을 주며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케이비에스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한다. 다양한 방송 경험과 친근한 이미지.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으로 데뷔한 이후 케이비에스의 여러 예능 및 음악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국민적인 인지도를 쌓아왔다. 불후의 명곡, 신상 출시 편스토랑, 위대한 유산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그는 재치 있는 입담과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케이비에스를 통해 성장한 가수라는 점이 이번 모델 선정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 케이비에스가 추구하는 신뢰감과 공영방송의 가치 부합. 공영방송으로서 케이비에스는 신뢰성과 공정성을 중요한 가치로 삼는다. 이찬원은 방송을 통해 꾸준히 성실한 이미지와 예의 바른 태도를 보여주었으며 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얻는 계기가 되었다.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스타라는 점에서 케이비에스가 그를 선택한 이유가 더욱 설득력을 갖는다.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한 매력. 이찬원의 음악과 활동은 십 대부터 육십 대 이상까지 폭넓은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다. 특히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고 동시에 부모님 세대에게는 아들 같은 친근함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케이비에스가 국민적 사랑을 받는 스타를 모델로 선정해야 한다면 이찬원은 그야말로 최적의 선택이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은 케이비에스 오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프로젝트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다. 케이비에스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다 며 소감을 전했다.
팬들은 이찬원이 케이비에스를 대표하는 모델이라니 정말 자랑스럽다. 역시 국민가수다운 행보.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 기대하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한편 케이비에스 오십이 주년 홍보 영상은 오는 삼월부터 공식 방송 채널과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 이찬원의 따뜻한 미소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담긴 홍보 영상이 어떤 모습으로 공개될지 기대가 모아진다. 이찬원의 케이비에스 오십이 주년 홍보 영상 대표 모델 선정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성실함과 따뜻한 이미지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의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점에서 이번 발탁은 매우 의미 있는 결정으로 보인다. 여러분은 이찬원이 케이비에스의 얼굴로 선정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앞으로의 활동도 함께 기대해봅시다.